한 칸 올라갔다고, 한 칸?
<laughs> 오만 원에 한 칸, 한 칸 조금 더.
기름값이 없어!
<laughs>
<laughs> 정액료가 없어! 음, 위성 지도로 봤을 때와는 좀 차이가 클 수도 있겠어.
그러겠다.
어, 막 공사하는 거 다 끝나고 <clears throat> 진입하려고 했던 곳으로 진입 못하고 막 할 수도 있을 것 같아.
어.
자, 과연 진입할 수 있는
목적지 주변 <laughs> 막혔나?
어, 어,
뭐지? 뭐라고 뚫려 있는데?
어, 뚫려 있는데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?
와, 오프로드네.
어, 이상하네. 근데 이 큰 길 말고 저 약간 산길? 임도? 임도?
어.
약간 그런 길이 이어지는 길이 있는데.
진입을 잘못한 거 아니야? 지금 아까 저기 공사 현장.
음, 잘못 들어왔네. 여기서 연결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.
응, 응.
지금 이 길을 다시 가야 돼.
어떻게 해야 될지 <laughs> 내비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.
와이라노 얘. 와이라노.
지금 안내를 못해.
어디로 가야 하죠?
<laughs> 아니, 또 어떻게?
그러니까 저 옆길로 갔어야 되는데 지금
옆에 길이 없어 보이는데?
저 길이 있어. 지도상으로도
끝인 것 같아.
있지 않을까?
아니, 없어 보여.
아, 길이 없어?
어, 그냥 막힌 거야.
아, 그럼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야? <laughs>
응? 저기 차 길이 있나 보네. 차가 다 길이 있어.
그래, 저기를 갈, 생각보다 그 길이 막혀있었네.
아, 여기?
이거 아니야?
여기로 가라고?
맞잖아. 내비가 제대로 가고 있잖아.
어, 어, 어. 이런 길을, 이것도 길이라 안내를 해주네?
<laughs> 그러게. 아, 내비가 이런 길도 알다니.
<laughs> 그러게.
대단하군.
이런 길을 안내해주다니. 아, 자전거 많이 타네. 저기가 낚시, 낚시가 잘 되나 보네. 저기 차가 나오니까.
여기로 지금
어. 근데 지금, 근데 여기 차가, 차선이 하나라.
같은데. 응, 피하는 데는 있어. 들어왔구요.
<laughs> 아.
제이엠 스타일. <laughs> 들어왔구요.
<laughs> 뭐가 잘 잡히는가 봐.
아, 저기 근데 저기 뭐 미꾸라지 잡으시나? 논두렁에서. 넘어왔구요.
<laughs> 아, 일로 가는 거야? 절로 가는 거야?
원래 저길로 가려고 했던 거니까 이리로 가야겠지?
아. 어.
이쪽은 막고 있고요.
어. 어, 여기 차가 많다.
여기 여기 뭐 hot place야? <laughs>
그러니까. 아, 낚시하시나 봐. 낚시.
낚시하러 들어오는 거겠지. 그거 말고 다른 이유가 있나?
어. <gasps> 아, 그러네. 뭐가 막 잡히나 봐. 낚싯대도 엄청, 어.
막 잡아 올려? 나 사람들 눈 안 보이는데.
저 안쪽에 있어.
그래. 그러니까 이 풀숲에서.
어, 어, 물 있네.
아, 그래 저기 저 선생 조사님들이 계시구먼.
어.
이게 낚시할 place구먼.
그랬구만. 와.
어어.
어떡해? 후진으로 어디까지 가야 돼?
글쎄.
어, 여보 조심해.
그렇다면
빠질까봐, 저기가 빠질까봐.
내려가지고 좀 밟아봐.
어디?
여기가 빠질 수 빠지는지 한번 밟아보라고.
아, 아, 여기가 푹 빠지겠는데? 여기는 끼면 안 돼. 으!
아, 뭐 그런. <laughs> 와, 이거 뭐야 이 차.
아, 와, 여기 차 왜 이렇게 많아?
헐.
<laughs> 아, 여보, 여기 낚시 성지인가 봐.
그러게.
아, <laughs> 장난 아니야. 이거 뭐, 운전 못하면은 이거 너무 힘들겠어. 어휴. 아, 이거, 이거 너무, 힘- <laughs> 이거 고, 하드케어.
야, 이거 뭐야 이거. 바닥 안 닿나?
아, <laughs> 아, 말이 헛나와, 자꾸.
하드코어겠지. 어? 어? 뭔가를 단단하게 보호할 거야?
<laughs> 살살 가야지. 어, 옆에 물 튀겠다.
살살 가야지.
<laughs> 하드케어 없는 차.
피키면
낚시의 성지였어.
어, 장난 아니구나.
아, 근데 나 지금 한눈을 팔 수가 없어.
어, 한눈 팔면 안 돼. 빠지면 큰일이야. 빠지면 저기 누구야? 그 대성 캡틴 불러야 돼.
대성캡틴 오셔도 쉽지 않을 것 같아.
어씨.
콘크리트 턱이어가지고.
그러니까 이거 어떡할 거야. 크레인 불러야 돼. 어, 쓰레기 너무 많아.
쓰레기 봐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여기 요런 길을 보고 온 건데, 어, 차 구경을 많이 하게 될 줄 몰랐네.
이런 길 오려고 왔는데 차가 엄청 많아. 어, 차, 차, 차. 여보, 물 좀 있어. <laughs> 이거 뭐야?
이것이 오프로드.
어. 으아, 아유. 아니, 엄마는 안 힘들어. 어, 이거, 이거 뭐.
와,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도 있나봐.
아, 뭐야, 이건 돌은.
어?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도 있나봐, 여기.
어, 대박. 아, 진짜 여기, 여기 돌 조심해, 돌.
아, 물이 있어. 걱정 안 해도 돼.
어. 어.
도착이 어딨어?
<laughs> 그냥 발길 가, 닿는 대로 가는 거지. 여기도 차가 있으려나 하는 데까지 차가 계속 나와, 그지?
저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아, 지금.
여기가 산이야? 길이 있는 거야?
그럼.
어.
이것이 길이다.
<laughs> 어.
와우, 야, 나 팔은 머리. 세게 하면 안 돼. 서스펜션 나가.
어.
이충 볼트한테 세게 달려.
그래.
재미지구만.
<laughs> 아, 이거 또 진흙길이라 그래야 되나, 이런 건?
오!
봤나봐.
그러게.
뭐 이런 거에 다. <laughs>
아니, 아니지. 엉덩이가 좀 깊었겠지.
아. <laughs> 아.
왜? 엉덩이가 좀 깊었겠지, 사람들아.
그래, 되게 약해 보였는데.
아니, 근데 물이 차 있는데. 지금, 아씨.
왜?
느낌, 느낌이 좀.
그래? 저 나무 뭐야?
헐, 뭐야, 이거 뭐야.
나무가 쓰러졌네.
어, 길이 없는 건가?
그런 거 같은데? 일부러 가지 말라고. 아. 어디로 나가나? 아.
이리 가야지.
웅덩이.
왜?
우와.
와우! 직진인 거야, 아니면
직진일 것 같은데? 왠지.
어.
어, 뭐야. 여기가 아닌가. <laughs> 삼 킬로미터.
제대로 오프로드구만.
어우, 씨. 장난 아니다. 뭐야, <laughs> 이게 뭐야.
와우! 이거 제대로 오프로드네, 이게.
어, 진짜 장난 아니다.
잘, 잘 가는 것 좀 봐, 그래도.
어이야.
와.
어우, 씨. 어. 어, 근데 어떻게 내가 나가기가.
이런 밖에서 좀 찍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다시 와?
어.
<laughs> 와우!
어? 이제 마을인가 봐.
길 자체는 재밌네. 깨끗하기만 해서 다시 봤을 때는.
어, 진짜 너무 심각한 거야. 여기가 제일 심한 것 같아.
와, 정말 별 쓰레기를.
여, 여기 화성시가 관리를 좀 해야 되는 건가?
이게 보니까 인테리어 자재 막 철거 자재 막 했거든? 그러니까 주변에서 막 인테리어 하던 그런 쓰레기, 산업 폐기물 이런 것도 여기 으슥하니까 와, 여기다 다 그냥 던져놓나 봐.
어, 다 그냥 여기다 버려? 어. 아, 너무 심하다. 여기, 여긴 진짜 심하게 관리가 좀 필요한 것 같아.